나는 김아란이야! 이거 진짜 어색하거든요. Hi, my name is Aran Kim. 그게 왜 어색하죠, 선생님? 아, 혹시 my name is 대신 I am Aran Kim이라고 하는 게 낫나요? 아니요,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성을 떼세요. 아무도 성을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그냥 일상적으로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나서 소개하는 자리에서는요. Hi, I'm Aran. My name is Aran. 이렇게 이름만 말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친구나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부터 또 일터에서까지 보통 이름만 말합니다. 또 이때 중요한 거, 대문자로 좀 쓰지 마세요. 아란 킴 막 엄청 대문자로 쓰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나는 김아란이야! 막 엄청 뭐 강조하고 싶어요? <laughs> 그냥 첫 글자만 대문자로 쓰시면 돼요. I'm Aran에서 A만 대문자 처리하시면 됩니다. 여권이라든지 중요한 문서에서는 다 대문자로 표기하긴 해요. 왜냐하면 L이랑 I 같은 거 소문자로 표기하면 뭐가 뭔지 좀 헷갈리잖아요. 근데 여권 같은 거 이름 헷갈려선 절대 안 되죠. 그래서 그런 건 좀 대문자 처리하지만 우리가 평소에 채팅하거나 이메일을 하거나 뭐 유튜브에 댓글을 달거나 할 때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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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자로 이름을 다 표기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렇게 하는 거 거의 보이지 않아요.
영어는 역시 아란잉글리쉬. www.aran.com.